네, 안녕하십니까. 곰실장의 친절한 부동산 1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요, 부동산 공부를 좀 해볼까 합니다. 부동산 용어 중에서 부동산 가격의 종류를 좀 볼 거예요. 공시지가, 기준시가, 감정가, 굉장히 다양한 가격들이 있죠. 부동산 가격에 대한 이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부동산을 처음 접하는 분들이요, 부동산이 좀 어렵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때가 있는데요. 그게 부동산 용어가 좀 중첩되는 것들이 많을 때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것을 가지고 굉장히 다양한 용어가 있을 때, 그때 좀 복잡할 때가 있죠. 하나의 땅을 두고 누구는 여기는 관리지역이야 라고 하기도 하고요. 누군가는 상수도 보호구역, 여기는 보전산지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이 하나의 땅을 가리키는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규제의 종류라든가 여러 가지가 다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데는 땅 하나의 이름이 막 열 몇 개인 경우도 있고요. 어떤 데는 한 두 개, 세 개밖에 없기도 하고, 그게 좀 복잡하기도 하고 어렵기도 합니다. 부동산 가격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시지가, 기준시가, 감정평가액, 실거래가, 공시가격 굉장히 다양하게 가격의 종류가 많은데요. 하나의 땅, 건물을 두고도 가격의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요 부동산 가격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공시가격은 정부에서 발표한 주택의 가격이다. 혹은 공시지가는 땅값만, 그리고 기준시가는 땅값에 건물값을 더한 값일까요? 그리고 실거래가와 공시가격의 차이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이 지금 인터넷에 굉장히 많은 블로그라든가 포스트 등에서 다루고 있는 내용들인데, 어떤 거는 맞기도 하고 어떤 건 조금 다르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부동산 가격은요, 부모가 누군지, 누가 내놨는지, 가격을 누가 매겼고 이거를 누가 발표를 했으며 어떤 개인이 발표했는가, 이런 부분이라든가 목적이 무엇인지, 세금도 국세가 있고 지방세가 있고 하긴 거래를 위해서라든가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죠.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어디에 쓰이는 가격인지만 이해해도 충분합니다. 양도세에 어떤 가격이 쓰이고 소득세에 어떤 가격이 쓰이고 이런 부분만 알고 계셔도 일반적인 생활에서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자, 부동산 가격의 종류를 좀 볼 건데요. 공시가격이 있고요. 공시가격에는 공시지가, 그리고 단독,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있고요. 그리고 기준시가가 있습니다. 또 감정가가 있습니다.
일단 제 편의대로 이 앞부분을 따로 설명을 드릴 거고 뒷부분도 또 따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뒷부분에는 호가가 있고요. 호가에는 매수자 호가와 매도자 호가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실거래가가 있고요. 시세라는 게 있죠. 한 번씩 다 들어본 적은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딴 걸 떠나서 호가라든가 시세라든가 이런 말들은 일반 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말이기도 하죠. 자, 공시가격을 먼저 볼게요. 공시가격은 정부에서 책정해서 발표한 부동산 가격 자체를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뭐 땅이냐 건물이냐 이런 것들을 구분하지는 않아요. 대신에 토지의 경우에는 공시지가를 구분을 하고요. 그리고 공시지가 같은 경우에는요, 표준지 공시지가와 개별지 공시지가로 나눠지는데, 표준지 공시지가는 국토교통부에서 발표를 하죠. 그리고 매년 2월 말에 발표를 합니다. 기준은 1월 1일부터 시작을 하고요. 요거는 전국 전체 국토 중에서 50만 필지를 책정해서 발표를 합니다. 그러면 지자체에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 표준지 공시지가를 기반해서 개별지 공시지가를 매년 5월 말에 발표를 해요. 이거는 3200만 필지가 되니까 상당히 많겠죠. 그래서 이 공시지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재산세라든가 이런 거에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자, 주택의 경우에는요, 단독주택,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따로 있습니다. 단독주택 공시가격, 발음이 어렵네요. 단독주택 공시가격 같은 경우에는요, 토지처럼 국토교통부에서 표준 단독주택 공시가격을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지자체에서 그걸 기반으로 해서 개별 단독주택 공시가격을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공동주택 공시가격 같은 경우는 매년 4월달, 9월달에 국토교통부에서 발표를 하죠. 그래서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요, 서울에서 발표하는 거 따로 있고 경기도에서 발표하는 게 따로 있습니다. 이런 것들 한번 나중에 기사 나오시면 눈여겨보시면 흥미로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기준시가라는 걸 볼게요. 기준시가는요, 국세청에서 매깁니다. 아까 공시지가는 국토교통부에서 매겼다고 하면요, 기준시가는 국세청에서 매깁니다. 목적이야 뻔하죠. 세금 징수를 위합니다. 세법에서는 뭐 공시가격 있죠? 뭐 공시지가, 주택 공시가격 이런 것들이 다 기준시가에 포함이 돼요. 세금 징수를 위해서 정해진 가격이기 때문에 공시가격은 기준시가, 그리고 기준시가는 과세 표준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이건 세법에 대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취득세랑 양도세는요, 거래가가 정확히 있죠. 뭐 거래가 됐으니까 누군가는 팔았고 누군가는 샀기 때문에 취득한 금액, 판 금액이 있기 때문에 이걸 어렵지 않아요. 요거는 그냥 실거래가 기준으로 해서 세금을 매기면 됩니다. 근데 재산세, 상속세, 증여세 등은 실제 거래가 없죠. 그냥 가지고 있던가 아니면 무상으로 준 것들이기 때문에 실제 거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세금을 매겨야 되죠. 그렇다고 봐줄 수는 없으니까요. 세금을 부과할 기준이 필요했고 그 기준이 기준시가입니다.
자, 요 부분은 이제 이게 정석적인 부분이고요. 근데 통상적으로 토지는 공시지가, 주택은 공시가격, 그리고 오피스텔, 상가, 빌딩 같은 것들은 편의상 기준시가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정석적인 부분이 있고요. 통상적으로 취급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그냥 두루두루 알고 계셔도 괜찮습니다. 뭐는 정석이니까 뭐는 안 돼, 이런 것들은 별로 없어요. 하다못해 면적 같은 것도요. 나라에서 정한 법적인 기준은 제곱미터, 제곱킬로미터가 기준입니다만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냥 평으로 많이 계산을 하죠. 근데 그게 틀렸다고 얘기하지는 않습니다. 다르다고 얘기할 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기준시가가 땅만 얘기하는 거고 기준시가는 땅이나 건물 같이 얘기하는 거다. 뭐 다 크게 틀린 내용은 아닙니다. 근데 그냥 그렇게 이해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피스텔이나 상가나 빌딩 같은 것들은 뭐 공시지가나 공시가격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그냥 기준시가라고 편하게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감정가를 보면 감정평가사가 책정한 가격이 감정평가액, 감정가입니다. 법원 경매 공매할 때요, 감정가를 결정을 하고 그를 통해서 최저 입찰가가 결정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은행 담보대출할 때, 뭐 주택담보대출 이런 것도 있죠. 그리고 담보 인정금액을 결정합니다. 그리고 공공개발 사업할 때, 뭐 수용할 때 있죠. 강제 수용이라고 하는 것들, 요거 할 때 보상금액을 결정을 합니다. 공시가격이라든가 기준시가 이런 것들이 있죠. 아까 얘기했던 국토교통부에서 책정하는 공시가격, 그리고 국세청에서 발표하는 기준시가, 이런 것들도요. 기본적으로 한국감정원에서 조사를 합니다. 한국감정원에서 감정평가사들을 파견을 하겠죠. 그래서 공시가격과 기준시가, 감정가의 경우는요, 현재 가치를 책정하는 같은 라인이에요. 같은 라인. 누가 감정평가사를 고용해서 조사를 했는가, 이거의 차이뿐이지 기본적으로 기본 틀은 같습니다. 어차피 감정평가사 자격증을 딴 사람들이 같은 기준과 같은 조건을 가지고 매기는 금액이기 때문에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땅의 면적이라든가 모양이라든가 도로 접합 여부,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언제 지었고 이게 무슨 어떤 재질로 만들어져 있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자, 다음은 아까 앞에 세 가지 있죠? 세 가지 공시가격, 그리고 기준시가, 감정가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책정을 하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릴 호가, 실거래가, 시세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미래 가치에 대한 부분들을 반영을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차이기도 해요.
호가는 부를 호에다가 값, 가 한자로 풀이하면 그렇습니다. 쉽게 말해서 부르는 가격을 의미하죠. 이거는 굳이 부동산뿐 아니라 어디 뭐 옷을 하든 아니면 뭐 음식을 하든 뭐든 간에 이렇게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매도자가 부르는 매도호가가 있고요. 매수자가 부르는 매수호가입니다. 쉽게 말해서 팔려는 사람이 부르는 팔려는 가격이 있고요. 그리고 사들이는 사람이 살 가격을 부르는 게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매도호가, 매수호가가 협의를 통해서 딱 거래가 이루어지면 이게 실거래가가 됩니다. 상황에 따라서요, 매도자가 부르는 게 값인 매도자 우위 시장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상당히 자주 있죠. 강남이라든가 이런 것처럼 그 수요자는 많은데 공급이 한정되어 있는 것들, 그리고 뭔가 호재가 막 빵 터져가지고 그 인근 땅들을 살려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지면 그때는 팔려는 사람들이 조금 콧대가 올라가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것들을 좀 있는 표현으로는 매도자 우위 시장이라는 표현을 합니다. 매수자 우위 시장은 별로 드물어요. 살려는 사람들이 막 갑질을 하는 경우, 이런 경우는 거의 없죠. 그냥 그런 경우도 있을 겁니다. 예전에 영남 지역에 새로운 공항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해서 밀양이라든가 가덕도라든가 그리고 김해 신공항 이런 것들을 막 얘기 나올 때 밀양 그 공항 예정지 인근은요, 거의 한 달 만에 땅값이 3배씩 뛰고 막 난리가 났었습니다. 근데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김해공항이 결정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밀양 땅은 이제는 어떻게 처치곤란인 땅이 되는 거예요. 그때는 사주려는 사람들이 나타나주면 아유 감사합니다 하고 빠르게 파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물고요. 굳이 꼽자면 뭐 경매나 공매 같은 것들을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법원이라든가 캠코 한국자산관리공단이죠. 여기서 특별히 매도를 주도하지 않죠. 뭔가 아무리 좋은 땅이고 아무리 나쁜 땅이고 이런 거 다 떠나서 그쪽 갑질 같은 것들을 안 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법원 경매의 장점 중에 하나로 매수자들이 우위에 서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자, 다음은 실거래가입니다. 실제로 거래가 이루어진 가격을 얘기를 하는데요. 원래는 실거래가가 막 의무적으로 신고해야 되고 이런 것들은 아니었어요. 근데 2005년에 831 대책이라고 하는 악명 높았던 부동산 대책이 있었습니다. 그때 나왔던 얘기가 부동산 실거래가 의무신고, 요 제도가 시행되면서 2006년 1월 1일부터는 부동산 거래를 할 때 땅이든 건물이든 간에 실거래가를 신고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에다가 뭐를 매겨요? 취득세와 양도소득세를 매기겠죠. 그때부터 세금이 부담 확 늘어났습니다.
자, 요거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2005년 831 대책에서 실거래가 신고 의무제를 발표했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취득세라든가 양도세 부담이 대폭 늘어가지고 업계약서와 다운계약서 이런 것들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업계약서는 실제 거래 가격보다 더 올려서 계약서를 발행한 거고, 그리고 다운계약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1,000만 원에 거래를 했는데 우리는 500만 원에 거래를 했습니다 라고 계약서를 작성한 겁니다. 물론 이제 살 사람과 팔 사람 사이에 뭔가 협약이 있어야겠죠. 왜? 예를 들어 1,000만 원짜리를 내가 샀어요. 근데 계약서를 500만 원으로 쓰면 취득세가 반절로 떨어지죠. 판 사람은 그 양도세 자체가 또 반으로 떨어지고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업계약서, 다운계약서가 좀 횡행했었는데 정부에서 그냥 두고 보지는 않겠죠. 요거 한번 잘못 걸리면 공인중개사 사무실 같은 경우는 한 방에 문을 닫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죠. 자, 시세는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다수의 실거래가가 모여서 시세를 형성을 합니다. 사실 이거는 실거래가가 모여서 뭐 가격을 일일이 대조하고 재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공인중개사들이 요즘에 이러한 가격으로 거래가 많이 되더라. 집주인들이 어떻게 내놓더라. 살려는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 이런 부분들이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 공인중개사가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그 공인중개사에 의해서 상권이 죽기도 하고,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젠트리피케이션 이런 것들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파트 전세 시장이 막 과열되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있죠. 이럴 수밖에 없는 게 매년 공인중개사는 몇만 명씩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격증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상황이에요. 자, 시세라는 거는 어쨌든 간에 호재가 발생하는 매도자 우위시장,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개발 계획이 막 발표가 된다든가 어떤 뭔가 호재가 있어가지고 하다못해 역이 뚫린다 이런 식의 호재가 발생하게 되면 그 물건은 한정되어 있는데 살려는 사람들은 많아지더란 말이죠. 그때는 매도자 우위시장이 형성이 됩니다. 이때는 팔려는 사람들이 아까 얘기했던 호가, 매도 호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게 되죠. 그때 시세라는 게 빠르게 올라갑니다. 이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공시가격, 기준시가, 감정가는 현재 가치를 책정하지만 호가, 실거래가, 시세는 미래 가치에 따라 변동한다. 이건 앞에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이제 여기서는 참고하시면 될 것들 제가 포인트로 잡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세권 등 호재 발생 시에는요, 미래 가치가 빠르게 올라가죠. 그래서 호가 역시 급등합니다. 이거는 당연한 얘기이기도 하죠. 이거는 뭐 학습 효과라든가 나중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경험들이 누적되어 왔기 때문에 역세권 뚫리면 대박 나더라, IC 뚫리면 대박 나더라, 신도시 들어오면 엄청나게 뒤집어지더라, 이런 것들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예전에 역세권 뚫리기 전에는 논밭이었다가 역세권 뚫리고 나서 굉장히 개발된 모습들을 알고 있기 때문에 호가가 막 올라가는 거죠. 그때 과거에 대한 기억 때문에.
개발 예정지에 있는 농지나 임야 같은 것들은요, 실거래가와 공시지가 차이가 큽니다. 예를 들어서 전철역이 들어온 곳 인근에 있는, 그러니까 전철역 예정지죠. 그 예정지 인근의 임야 같은 경우에, 특히 지방 같은 경우에는요, 이 임야의 공시가가 굉장히 쌉니다. 공시가가 평당 10,000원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역세권 들어온다고 하니까 실거래가는 평당 100만원까지 뛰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실제로 봤던 부분이 공시가랑 실거래가 차이가 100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죠. 현재는 이러한 상황이니까, 현재는 잡목밖에 없는 임야니까 가격이 싸지만 앞으로 역세권이 만들어질 수 있는 미래의 가치가 있으니까 실거래가는 많이 올라가는 거죠. 자, 현재 공시가격은 실거래가와 시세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합니다. 주택의 경우에는 실거래가의 50%에서 70% 혹은 그 이하밖에 안 돼요. 그 예전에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했던 대책 내용을 보시면 공시가격이 예를 들어서 6억에서 9억이다. 그러면 실제 시세는 거의 막 15억에서 22억 막 이런 식으로 주석을 달기도 했었습니다. 토지 같은 경우에는요, 실거래가가 100이라고 하면 감정가는 70 정도 되고요. 공시지가는 한 40 정도 됩니다. 그냥 이게 일반적인 상식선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업계에서 통용되는 내용들. 그래서 공시지가의 한 3배 정도가 실거래가다, 요런 얘기들, 이런 얘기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정답은 아닙니다만 그냥 참고해볼 만한 내용이겠죠. 이 외에도 뭐 공정시장 가격이라든가 다른 종류들이 있어요. 담보 가능 금액이라든 담보 인정 금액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제가 다음에 세금, 대출 관련 챕터에서 다시 한번 따로 체크할 예정이니까 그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부동산 가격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사실 가격은 어차피 세금과 수익을 위한 겁니다. 공시가격, 실거래가 정도만 아셔도 충분해요. 내가 뭔가 살아가는데 손해보지 않는 정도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부동산 가격은 아까 초반에 말씀을 드렸지만 그 목적과 주체에 따라서 구분되고 투자자에게 가장 민감한 실거래가, 시세는 호재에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뭔가 역세권이 나온다, 고속도로가 나온다, 신도시가 만들어진다, 이런 거에 굉장히 빠르게 반응하죠. 그래서 투자는 타이밍입니다. 뭔가 개발 호재가 터졌을 때 혹은 터지기 직전에 매입을 하게 되면 시세가 확 올라가면서 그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는 게 부동산 투자죠. 자, 오늘 이 내용을 한 게요, 부동산 가격을 말씀드린 이유가 부동산이라는 거를 굳이 복잡하거나 어렵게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제가 단순한 거를 굳이 5개, 6개로 나눠서 가격 종류를 말씀드린 것 자체가 좀 복잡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내가 공시가격만 알고 있다가 실거래가를 들었을 때 혹은 실거래가만 알고 있을 때 갑자기 감정가가 나온다든가 공시가격이 나올 때, 요때는 조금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구분을 지어놓은 것 뿐이고요.
굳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부동산이라는 거는 사실은 내가 살고 있는 집, 내가 걷는 길, 내가 다니는 상가, 이런 것들이 그냥 부동산입니다. 어렵게 생각하고 복잡하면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편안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좀 겹치는 내용들, 약간 어려운 용어들, 이런 것들을 한 번씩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곰실장의 친절한 부동산 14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15번째 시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